후드 달려있는 숏한 제품으로 팔은 약간 칠 부 정도 되고요. 너무 귀엽죠? 모질 좋고 스킨은 두껍지 않습니다. 가볍고요. 후드 달려있는 제품으로 백오십에 보기가 어렵죠. 육십육 사이즈고 후드 보시면 네, 모질 완전 좋고요. 블랙 컬러고 캐스카 끝까지 잠그면 이렇게 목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A라인으로 되어 있고요. 옆모습도 이렇게 엉덩이는 덮이지 않는 숏한 기장감에 영해 보이게 입으실 수 있고 가슴 단면 여유로워서 우리 글래머 육십육 공주님 추천드립니다. 자, 어깨가 육십육에게 딱 맞기 때문에 육십육 사이즈 중에 글래머 공주님 추천드리고 코펜하겐 퍼플라벨 이 제품 구입 원하시면 카카오톡 원흥몰로 지금 문의주세요.